일단 고속도로 접근성도 좋아야 되고요. 그리고 차를 놓고 버스 타고 시내 나갈 수도 있었으면 좋겠어요.
서중고가 바로 옆에 걸어 다닐 수 있어서 이 거리가 마음에 들어요.
여기는 골프장이 가까워서 참 좋아요.
네, 밴부부 리얼티 그룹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North Village라는 Vesta의 74에이커의 마지막 퍼즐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짓고 있는 거 보이시죠? 1층에는 상가가 있고요. 6층까지 돼 있고 109개 유닛이 판매가 됩니다. 시작 가격 너무 좋습니다. One bed 시작 가격가 34만 9,900불입니다. 좋은 가격이 있고요. 또 프로모션이 있으니까 저희 밴부부 연락 주시면은 유닛뿐만이 아니라 또 상가까지도 같이 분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여러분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